새우장. 새우장은 다들 알 거예요. 요즘 많이 유행도 했고, 간장에 짭조름한 맛이 있으면서 양념장에서도 이제 단맛도 좀 나고, 전체적으로 음, 밥과 어울리는 식감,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쫀득쫀득한 식감까지 같이 와서 맛있는데, 어, 실온 보관은 일단 절대 불가능하고요.
저 참을 수가 없지.
냉장고에 넣어놨을 때도 냉장고에서 어, 한 이 주 이상 지나면은 상합니다. 그래서 고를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황태채무침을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근데 새우장 이 주 안에 먹으면 되잖아.
이 주 안에 저거 언제 다 먹을 건데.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새우장 싸다고 사는 거 몇 마리씩 사는데 한 끼에 밥 한 숟가락 한 개씩 안 먹는다니까? 밥 한 세네 숟가락 하나씩 먹는다니까? 열다섯에서 스무 개씩 들어있는데 그걸 밥 공기로 계산을 해봐. 어? 열 공기를 먹어야 돼. 얼마나 힘들어. 근데
삼시세끼 다 먹어야지.
황태는 내가 먹고 싶은 사이즈로 다 찢어놓을 수가 있어. 그 찢어놓은 사이즈에서 밥에다 물 말아가지고 숭늉, 숭늉 같은 그 딱 말아고 이렇게 한 숟갈 딱 떠었을 때 저 황태무침 하나 딱 올려갖고 입에다 딱 넣어.
아, 그것도 좋은데. 아, 잠깐만.
그래서 나는 황태야.
인정, 인정. 오케이, 저도 환자, 황태, 황태.
파김치는 저건 당장에 무쳐도 바로 그 무친 걸 어떻게 하냐면 밥을 한 숟갈 딱 떠. 그 다음에 파김치를 감아. 그리고 거기다 김을 얹어. 입에 딱 넣은 순간 어떻게 돼? 와우! 이렇게 된단 말이야.
파김치가 라면에 먹어도 되고. 아,
아우, 저건 어디든지 어울려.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안 해봤죠?
그니까, 좀
파김치 이렇게 길게 놓고 밥 쫙 깐 다음에 김에다가 밥 쫙 깐 다음에 파김치 한 네 줄 넣고 참기름 위에다 살짝 뿌린 다음에 밥 똘똘똘 말아가지고 김 말아갖고 그대로 들고 그냥 먹으면은 김밥. 콩자반도 맛있지만 파김치가 너무 넘사벽이야. 아, 이거 거의 파김치가 우승각인데 이거. 여러분들 고추참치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. 맛은 있어. 맛은 있는데 여러분들 고추참치 먹고 나면 항상 끝맛이 조금 혀가 텁텁하죠.
느끼하지.
느끼한 게 아니라 왜 텁텁하냐면 이게 미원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.
아하. 어, 음.
그것 때문에 혀의 미뢰세포가 조금 마비가 돼서 텁텁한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먹고 다음 거 뭘 먹든지 간에 그 맛이 안 나요. 제대로 된 맛이 안 나요.
코다리 차갑게 먹는 게 더 맛있더라, 나는.
어, 차갑게 먹는 게 더 맛있어.
응, 응.
왜? 딱 살 젓가락으로 푹 찍은 다음에 살짝 딱 벌어지잖아. 그럼 위아래로 덩어리가 딱딱 떨어지고 큰 뼈 하나 딱 빠지잖아.
맞아, 맞아. 뼈만 딱 나오니까.
그러면 그 큰 살 하나 딱 얹고 뜨거운 흰밥에다가 얹어서 그냥 한 입 딱 넣으면 어머나 이것이 무엇이냐.
그리고 저게 차가우면 되게 쫀득쫀득거려.
아, 이게 이제 오지는 맛이 난단 말이야. 알지? 무슨 말, 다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. 이게, 이게, 이게 무슨 맛인지 그 알잖아. 그, 와우! 이런 맛이라고. 비벼가지고. <laughs> 압승이지. 두부를 일단 썹니다. 그리고 소금물에다가 좀 재려놔요. 소금물에 좀 재린 다음에 밀가루 옷을 살짝 입혀가지고 기름이 많은 데다 구워요. 앞뒤로.
아, 단단해지지 않아요?
그렇게 해서 절여놓고 앞뒤로 구웠잖아요. 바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앞뒤로 구운 상태에서 양념장이 담겨져 있는 통에다가 삼십 분 정도 담궈놔요. 미리. 그리고 나서 그걸 꺼내서 조림으로 끓이면은 양념이 제대로 밴 확실한 두부 조림이 나와요. 그걸 먹었을 때는 입에 두부를 딱 입에 배 물잖아. 그럼 양념장이 입에 촥! 어? 이게 또 막 만들었을 때 김 팍팍팍팍 올라왔을 때
어, 밥이랑 같이.
뜨거운 밥에다가 하나 딱 얹어갖고 젓가락으로 싹 반을 가르면 싹 그대로 잘려. 싹! 입에 딱 넣으면. 근데 어리굴젓이 제일 맛있게 들어간 데는 바로 보쌈이죠.
아, 맞지. 보쌈에 먹어야 돼, 보쌈에.
배, 야, 그 알배추 딱 올리고 거기다 고기 얹고 쌈장 살짝 찍고 그 무김치 얹고 그 다음에 비빔국수, 쟁반국수 살짝 올린 다음에 어리굴젓 하나 딱 넣고 입에 딱 넣으면.
어. 불겨도.
아.
어, 맛있겠다. 배고파, 어떡하지?
난 지금 땡기는 걸 고르겠어. 넌 뭐 고를래?
나 굴젓이야, 굴젓.
나도.
<laughs> 어, 굴젓이야.
<laughs> 아, 지금 이게 먹고 싶다 근데.
어, 어, 씨, 미쳐버렸다.
에이씨, 욕할 뻔했네, 씨.
와, 진짜. 깻잎은 진짜 저건 밥 싸먹을 때 진짜 저건 끝장인데.
아,
저 밥 싸먹는 용인데, 저거.
깻잎 장아찌는 밥을 싸먹는 용이잖아. 오이지는 입에다 밥을 넣었을 때 넣는 거야, 쟤는. 쟤는 입 안에서 섞는 거고, 깻잎 장아찌는 들어오기 전에 섞는 애야. 아, 이게 여기서 조금 아쉬운, 아쉬운 게 없어, 이거는.
아,
왜? 얘네는 고기 먹을 때도 맛있어, 둘 다. 고기와 함께 먹을 때도 맛있고, 밥만 먹을 때도 맛있어.
완벽해.
이게 되게 반칙인 거야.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. 오이무침이랑 자, 장아찌의 차이를 가르쳐드릴게요. 깻잎 장아찌 같은 경우는 시간이 오래 지나도 저 맛은 그대로예요. 근데 오이무침은 시간이 지나면 얘가 흐물흐물해지면서 약간 물러져요. 오이, 오이 그 나물같이 돼요.
아하!
그러면 그거를 밥이랑 비비잖아요. 와우. 난 지금 오이무침이야.
활용성을 따지면 오인데 나는 깻잎을 또 좋아한단 말이지.
어. 음. 아, 이건 조금 어렵다.
근데 집에 깻잎 장아찌가 있어. 그런데 오이지 가겠습니다.
오케이. 이거 안 먹어. 아사히 고추 된장 무침. 이거 진짜 그냥, 그냥 아사히 고추를, 오이고추라 그러죠. 오이고추를 그냥 추, 쌈장에 찍어 먹고 말지, 이렇게 먹는 건 솔직히 좀 아니라고 생각해. 왜? 이렇게 먹으면은 그 고추가 물러져요. 이거 물러져. 그 자리에서 무쳐 먹을 거 아니면 못 먹어. 근데 강된장은 아, 이거는 곰취라는 나물이 있어요. 이만한 이파리, 손바닥만한 거, 곰발바닥같이 생긴 거. 그거 쪄가지고 게 위에다가 흰쌀밥 하나 딱 얹고 강된장 한 숟갈 딱 얹고 그대로 싸가지고 입에 딱 넣으면은 세상을 다 얻었지.
쟤는 쌍용이야, 진짜로.
그때만큼은 나는 왕이야. 그때만큼 나는 왕이야, 진짜. 이걸 못 먹는 사람들은 내 신하야.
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자, 강된장으로 갑니다.
어, 강된장 먹고 싶다.
어, 강된장 먹고 싶어. 아, 세.
와. <laughs>
아, 세다.
아, 아니, 아. 아, 근데 나는, 난 토종 한국인이기 때문에 <laughs> 총각김치가 더 좋아.
아, 이게 세다. 야, 총각김치가 당연히 맛있어.
아, 총각김치야, 이거는.
딱 들어가지고 흰쌀밥 딱 뜨고 이렇게 요렇게 잡아가지고 요렇게 잡아야 돼. 꼭 이렇게 잡아야 돼. 이렇게 잡아갖고 어석 하고 한 흰쌀밥도 이렇게. 근데 오징어 볶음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또 이게 미친다고.
아, 그것도 맞지.
그리고 오징어 볶음에다가 오징어 볶음에다가도 소면을 풀어줘. 이거 소면 풀면 돈다? 아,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이 올리는 걸로 해야겠어요. 일 번 아니면 이 번.
진짜로, 이거. 어.
그냥 채팅창에 많이 보이는 걸로 할게요.
일, 일 번 오징어 볶음, 이 번 총각김치. 어.
아우, 다들 오징어 많이 좋아하네.
어.
오징어 진짜 좋아하는구나.
그니까, 맛이.
아이고, 이건 당연히, <laughs> 아이, 참. 아이, 참, 이걸 무슨 비교를 하고 있냐. 이거지. <laughs> 봄동이지, 당연히.
겉절이지. 이거, 이건 겉절이지.
아이, 아이, 봄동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이거 미,
무조건 겉절이지. 아니야, 이거 겉절이야, 이거 진짜.
이거 강호동도 인정한 거야. 봄동 겉절이에는 밥을 비벼 먹으면 고기보다 맛있다 그랬어. 지금 여기서 봄동, 야, 곧 봄, 봄이야. 이제 봄동 나올 때 됐어. 봄동 나물 판단 말이야, 벌써 지금. 어씨, 사와야 되는데.
어, 뭐 좀 먹어야 되는데, 진짜.
아우씨. 이제 먹을 때가 돼서 이건 먹어야 돼. 이걸로 가야 돼.
어, 먹어, 어, 인정.
지금 나올 때인데 뭘 참네.
내가 양파조림을 싫어해서 그러는 건 아닌데.
양파조림이 올라운드야. 야, 양파조림. 이거 아무 때나 먹잖아. 이거 똑같이 이것도. 야, 짜장면에다가 단무지대신 양파조림 먹어봐. 저 오죠.
아, 아니에요. 그래도 무말랭이죠. 무말랭이. 그 꼬독꼬독한 맛을 그 맛으로 먹는 거지.
저게 코리안 피클이야, 코리안 피클.
아이, 무말랭이지. 그래도 무말랭이. 그, 그, 아, 이렇게 매운맛에 그 꼬독꼬독한 맛으로 먹는 거지. 이거는.
야, 근데 무말랭이가 나오면은 아까의 어리굴젓이나 이런 애들이 죽어. 걔네 이미 있잖아. 걔네보다 사- 이 무말랭이보다 이미 상위 호환이 있잖아.
근데 진짜 근데 생각해보면 빨간 게 많이 나왔어. 빨간 게 많이 했으니까는 그, 약간 간장으로 갈 때도 됐어요. 가는 거는. 약간 그 균등한 걸 줘야 돼. 빨간 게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간장도 살려줘야 돼.
양파야, 이건. 아, 강된장이지, 이거. 에헤이, 이게 당연하지, 이거.
아,
이거 당연히 이거지, 무슨.
어, 어.
아이, 무슨 계란찜이 비, 비비냐, 이 강된장한테.
강된장.
봄동이야.
낙지 그 쫀득쫀득한.
아, 근데 낙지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봄동은 지금밖에 못 먹어. 당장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아이야. 봄동으로 가자.
아니, 특수로 생각하면 봄동이 맞는데, 아.
봄동으로 가야 돼, 이럴 때. 아이고, 이씨. 봄동으로 여러분들 밥을 비벼놓잖아요. 거기다 강된장으로 간하잖아요. 돕니다. 눈깔 돌아가요. 아, 저 진짜 배고프다. 그냥 끄자, 이건 이제.
어, 나 진짜, 진짜, 지금, 나 지금 너무 배고파요.
결승은 고르지 않겠어.
어.
<laughs> 결승은 고르지 않겠어.
어, 저거는, 어, 이거 약간 아름다운 쌈으로 남겨놓읍시다.
<laughs> 이게 낫지. 음.